오, 비달사탕이다. 봐봐, 신기하지? 비달사탕. 오, 비달사탕. 아, 엄청 시원해.
오, 맛있는 거 뭐냐? 나도 주라, 케케케.
응, 넌 안 줘. 아니지. 이 사탕 엄청 시니까 줘야지. 키키키키 오비키. 자, 여기.
와, 신난다, 케케케.
엄청 실 텐데.
맛있겠습니다.
아, 엄청 셔. <laughs> 엄청 신 사탕이지. 메롱메롱. <laughs>
에이, 뭐야?
계속 먹으니까 안 시고 엄청 맛있는데? 캐캐캐. 진짜? 아, 시잖아. <laughs> 신데 참느냐고 힘들었네. 그래도 복수해서 진짜 기분 좋다. 이 오륜 두고 보자. 오늘은 뭐 재밌는 거 없나?
잔망루피 쉽게 그리는 방법?
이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잖아. <laughs> 예술적인 이 피카소 손으로 단번에 그려주겠어. <laughs> 요 정도? 오케이. 짠!
뭐해? 종이에 테이프를 붙여?
나 재밌는 거 하려고 쇼츠에서 봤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
뭐 하는데? 나도 할래, 케케케.
너도 해라. 따라쟁이. 키키키키 오비키. 오케이님들, 동생이 자꾸 자기를 따라하시나요? 그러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저는 그럼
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. 아, 근데 이거 뭐 하는 건데?
<laughs> 뭐 하는 건지도 모르고 따라하냐?
누나가 말 안 해줬잖아. 뭐 그리는 건데?
잔망 루피!
잔망 루피? 어려운 거 아니야, 케케?
하나도 안 어려워. 오키님들도 쉬우니까 같이 따라해보세요. 저도 쇼츠 보면서 같이 따라할 거예요.
마카쌤, 카로쌤, 나 이 쌤들 좋아해. 케케케.
나도 좋아! 먼저 핑크색으로 전체를 칠해주래. 오케이. 대각선으로 왼쪽 이 위부터 이렇게 일자로 슉슉슉슉 그려주는 거예요. 참 쉽죠? 오,
나도 좋아하는데 핑크.
오키님들 저렇게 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좋은 예시. 나쁜 예시. 이번엔 코랄색으로 그려주는데 코랄색이 뭐냐면 자, 핑크색보다 좀 더 진한 핑크? 요런 색깔. 요런 색깔로 찍어줄 거예요.
이거?
아니, 그건 갈색이고. 잠깐만 기다려봐. 누나가 이거 쓰고 바로 줄게. 코랄색으로 빈 부분을 칠해줍니다. 아까처럼 똑같이 요렇게 슉슉슉슉슉 일자로 슉슉슉슉. 으악! 막 그려도 돼. 우와!
자, 다 했다. 이제 너 해.
응, 알겠어. 오케케케.
진짜 이상하게 그리네. 그래도 괜찮아. 우리는 한 번 더 핑크를 추가로 색칠해줍니다. 핑크 색깔을 꼼꼼하게 칠해주세요. 이제 힘을 꽉 눌러서 이렇게 칠해줄 거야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다 했다. 이제 찰필로 비벼줍니다. 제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엄마가 로켓 배송으로 사줬는데 찰필이 없으면 면봉이나 손으로 비벼도 되고 키친타올로 비벼도 된대요. 자, 찰필로 이렇게 문질러봤는데 저는 그림은 못 그리지만 엄마가 이런 거는 사주시는데 장난감 같은 거는 안 사주시거든요. 근데 또 이런 공부하는 거? 약간 그림 그리는 거 이런 거는 사주세요. 여러분들 인정?
맞음. 만화책은 사줌. 닌텐도는 안 사줌.
이 상태에서 빨간색 크레파스로 볼을 그려줄 거예요.
오, 빨강색, 빨강띠 되고 싶다. 캐캐캐.
빨간색을 반쪽보다 살짝 아래. 여기서 포인트는 아주 대충 해주는 거야. 살짝 아래, 대충. 헉, 너무 대충 했다.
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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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
그런 다음 찰필로 네, 문질러줍니다. 오오오오오오. 다 됐으면 진한 보라색으로 코를 그려줄 건데 거꾸로 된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. 근데 각지게 그려주지 않고 동글동글하게 그려줍니다. 오. 자주 색깔을 골라서 콩콩콩 가운데를 찍어줍니다. 흰색 크레파스로 왼쪽만 살짝 반짝이는 코를 그려줍니다.
우와, 코가 반짝거린다.
또 반짝이는 거 있잖아.
뭔데?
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.
매우 반짝이는 코, 캐캐.
그 다음에 흰색으로 이빨을 그려줘요. 그 다음에 흰색을 이빨을 그려줍니다. 조그만한 사각형을 여기다 그려준대요. 되게 흰색 안 나오네. 오케이. 아, 지금 너무 귀여운데? 이대로 끝낼까?
아니, 끝까지 해줘.
알겠어. 그 다음은 어려운 눈을 그릴 건데 검정색을 집어들고, 여러분 알아요? 어떻게 눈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캐릭터가 결정됩니다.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을 살짝 집중해서 눈 중요하니까 오른쪽 코 바로 위에 콩 찍고 왼쪽 바로 위에 콩 찍고, 이 정도 위치 좋아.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. 동그라미, 동그라미 좀 더 크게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오, 귀여워. 그 다음에 흰색으로 반짝반짝 빛날 수 있게 콩콩 찍어줄게요. 오!
어렵다, 캐캐캐.
저렇게 그리면 대칭이 안 맞은 거고.
제 거는 딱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반짝반짝 이 라인을 잘 맞춰주세요. 웃는 입을 그려줄 건데 보라색을 꺼내들고 웃는 입도 살짝만 그려주면 오!
오, 다 했어, 다 했어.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떼면
오, 오, 소리 좋아. 오, 오, 완성! 와, 귀여워. 와, 귀여워. 진짜 잔망루피다. 오리온 다 그렸어? 너 그린 거 봐봐. 응, 내 것도 다 그렸어. 개개개. 좋아, 좋아. 잘했어. <laughs> 따라만 하면 무조건 대성공하는 그림. 짜잔, 둘 다 완성.
아무도 없나? 야, 오비키! 어디 간 거야? 다 나와! 내가 왔다! 철부지 박세인 전교 1등 박세인! 어? 뭐야, 잔망루피 그렸잖아? 내가 먼저 그리려고 했는데? 이렇게 그린 거군. 내가 훨씬 더 잘 그려. 이 예술적인 피카소 손으로 멋지게 그려주겠어.
잘 봐, 오키들. 내가 얼마나 잘 그리는지. 안 돼! 짜증나. 분홍색으로 그리고 짜증나. 코랄 색깔? 아, 볼터치. 그리고 코 그리고 세모로 눈 그리고 이빨 그리고
아, 뭐야, 똑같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난 이상하게 되는 거야? 이상해. 안 되겠다. 오비키 거랑 바꿔치기 해야지. 너 이거 가져. <laughs> 이제 이 그림은 내가 가져간다. <laughs> 박세인 누나 뭐해? 캐캐캐? 뭐야, 이거 원래 내 그림이야. 오비키 그림 아니라고?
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야, 박세인, 너가 내 그림 가져가냐?
가져가다니, 그냥 잠깐 본 거지.
그렇지? <laughs> 좋아, 오늘도 신나게 잔망루피 그리기
대성공!
저 하늘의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. 지저귀는 새처럼.